내게 말하던 천사가 나와서 내게 이르되 너는 눈을 들어 나오는 이것이 무엇인가 보라 하기로 내가 묻되 이것이 무엇이니이까? 그가 가로되 나오는 이것이 에바니라. 또 가로되 온 땅에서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라. 아멘. 여섯 번째 묵시는 날아가는 두루마리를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저주를 뜻한다고 우리가 배웠습니다. 오늘 그 말씀에서 이어지는 일곱 번째 묵시는 에바 가운데 앉은 한 여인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스가랴의 묵시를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총 8개인데 그 중에 첫 번째부터 다섯 번째 묵시가 열매 맺는 나뭇가지들에 대한 축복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부터 묵상했던 이 여섯 번째부터 마지막 여덟 번째까지 묵시는 반대로 열매 맺지 않는 나뭇가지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의 말씀입니다. 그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이것이 에바니라 그렇게 얘기하는데 이 에바는 곡식의 양을 측정하는 용기입니다. 리터로 환산하면 약 22리터 정도 되는 도량형. 우리로 얘기하면은 한 마리 18리터거든요. 리터로 환산하면 석유 한 통 정도 해당됩니다. 영어로는 버킷이라고 번역하는 게 좋습니다. 이 버킷은 어려운 단어가 아니고 이 바케스가 버킷입니다. 세차할 때 쓰는 버킷이거든요. 그냥 18리터 들어갑니다. 그래서 에바는 바로 이 버킷, 바케스를 의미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양동이라고 번역하는데 이 버킷이란 단어가 굉장히 유명해졌어요. 죽기 전에 꼭 해보고 싶은 일들을 적어놓은 목록을 버킷리스트라고 합니다. 영어로 kick the bucket 그러면 킥은 발로 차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버킷을 발로 찬다는 뜻입니다. 스스로 목숨을 끊는 자살과 교수형에서 유래된 그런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부정적으로 쓰여졌어요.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성경에 나오는 이 에바라고 하는 단어도 부정적으로 많이 쓰입니다. 아모스 8장 5절에 에바를 작게 세겔을 크게 거짓 저울로 속이며 이렇게 씁니다. 미가서 6장 10절에는 어떻게 쓰이냐면 축소시킨 에바, 부정한 저울, 거짓 저울추. 그래서 이 에바는 원래는 곡식을 측정하는 단위인데 부정직한 에바, 불의한 에바로 쓰입니다. 그런 맥락에서 보면 온 땅에서 그들의 모습이 에바와 같았다 그랬는데 그냥 에바가 아니라 부정직한 에바와 같았다는 것입니다.
성전 재건의 명령을 준행하지 않는 사람들이 바로 이 불의한 에바와 같은 모습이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신 이유는 이 에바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도량형이라 그랬잖아요. 기준입니다. 모델이 되는 거예요. 여기다 하면 22리터다. 이걸 나타내는 표준이 돼야 되는데 그걸 속여버리니까 그 정확한 표준이 되지 못하는 겁니다. 에바는 에바인데 어떤 에바가 된 거냐면 불의한 에바로 전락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소금은 소금인데 어떤 소금이 된 거예요? 맛을 잃은 소금이 돼버린 거예요. 포도나무 가지는 포도나무 가지인데 포도나무에 연결되지 않아서 아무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뭇가지가 돼버렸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이에요. 교회도 다니고 직분도 받고 세례도 받았는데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모시고 살지 않는 무늬만 그리스도인이 된 거예요. 목사님은 목사님인데 목사님 같지가 않은 거예요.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직분은 맡았는데 그 직분에 합당하지 못한 모습으로 사는 모습이 바로 이 에바의 모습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그 사명을 맡기시고 부르시고 택하신 목적을 잃어버린 겁니다. 7절로 8절. 이 에바 가운데 한 여인이 앉아 있었다는 겁니다. 가로되 이 여인은 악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죄악을 여인으로 의인화해서 말합니다. 에바 속에 있는 죄악을 악이라고 그러면 되는데 왜 여인이라 그랬느냐? 거기에 이유가 있는데 이스라엘이 저지른 죄악의 본질이 무언지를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악을 여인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을 유비라고 그러는데 영어로 아날로지라고 합니다. 그 개념이나 주제를 친숙하고 단순한 개념으로 비교해서 설명해 주는 방법입니다. 대표적인 얘기가 뭐냐면은 남편 호세아와 부정한 아내 고멜을 통해서 뭘 얘기합니까? 신실하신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숭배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행음한 여인 고멜에 비유하고 있잖아요. 그게 아날로지입니다. 그래서 호세아 1장 2절은 뭐라고 기록하냐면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행음함이라. 그래서 지금 여기서 여인을 말하는 거는 뭘 얘기하는 거냐면 진짜 여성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행음을 가리킵니다. 행음. 이 행음은 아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 아니라 다른 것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우상숭배의 모습을 행음한 여인에 비유하고 있는 겁니다. 호세아 1장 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저에게 준 것이요. 곡식을 누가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곡식을. 저희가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저에게 더하여 준 것이오늘. 그들이 바알에게 갖다 바치는 은과 금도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건데 바알에게 갖다 바치는 일을 했던 거예요.
내가 저에게 더하여 준 것이오늘 저가 알지 못하도다. 이게 행음입니다. 오늘 말씀에 빗대어서 보면 어떤 죄를 이스라엘이 저질렀느냐? 곡식과 열매를 담아야 될 에바 속에 행음한 여인, 죄악이 들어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받은 은혜에 감사와 기쁨으로 가득 채워야 될 에바에 우상숭배의 죄악으로 가득 채워져 있는 거예요. 우상숭배의 죄악으로. 한마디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은 제쳐두고 뭐에 바쁜 겁니까? 우상숭배에 바쁜 거예요. 세상 일에. 하나님께서 은도 주시고 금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는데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를 받아놓고선 그 은혜를 다른 데 가서 허비하고 있는 거예요. 행음한 여인과 같다는 겁니다. 또 하나의 뜻이 있는데 본래적인 역할을 상실하고 본분을 망각한 겁니다. 에바는 곡식과 열매를 다는 저울과 같잖아요. 정확하게 부피를 달아서 22리터를 나타내야 되는데 그 속에 죄악이 가득 차 있으니까 부정확한 저울이 되는 겁니다. 불의한 에바가 돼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각양 탐심을 이루었나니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느니라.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어디 거하는 죄라고 그래요? 내 속에 거하는 죄. 에바 속에 있는 이 여인의 악한 죄가 바울이 고백했던 죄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율법은 본래 선한 거잖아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계명대로 사는 건 선한 건데 거긴 뭐가 타고 들어오는 겁니까? 죄가 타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을 오염시킵니다. 에바는 본래 정확하게 양과 무게를 측정하는 도구인데 거기에 죄가 들어와 가지고 그 에바가 측정하면 측정할수록 죄를 저지르는 거잖아요. 성전은 본래 거룩합니다. 그런데 이 본래의 목적을 상실해버린 성전이 되는 거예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데 그 집이 뭐가 됐다고 그럽니까? 예수님께서 강도의 굴혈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감리교의 감독직은요, 본래 거룩한 직분입니다. 그런데 그 선거를 금권 선거로 하니까 거기에 죄가 타고 들어와 가지고 그 감독직이 어떻게 됐습니까? 타락한 거거든요. 자신의 야망을 하나님의 소명인 것으로 착각하는 겁니다. 욕심이 타고 들어왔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신으로 마치는 일입니다. 이런 일들을 저질렀던 게 바로 이 에바 속에 담겨져 있는 한 여인, 죄악이 그런 겁니다. 그 여인을 에바 속으로 던져넣고 그 여인을 에바 아구리 위에 던져 덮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던져라는 단어가 두 번 거듭해서 나옵니다. 이 한 구절에 두 번 반복해서 강조됩니다. 이 던지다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샬라크인데 뜻이 뭐냐면 버리다는 겁니다. 멸하다는 거예요. 폐기 처분했다는 뜻입니다. 열왕기상 9장 7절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타락한 솔로몬의 성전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던져버리셨어요. 촛대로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면 촛대를 옮기신다는 게 던져버리시겠다는 겁니다. 솔로몬의 성전도 던져버리셨는데 한국교회도 그 사명 감당하지 못하면 어떡합니까? 하나님께서 던져버리실 겁니다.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죠. 요한복음 15장 6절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리어 말라지나니 사람들이 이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어디에 던져요? 불에 던지겠다는 겁니다. 이 던져라는 단어가 바로 이 똑같은 단어입니다. 하나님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12장 5절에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 넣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누구를 두려워하라는 거예요? 죽은 후에 지옥에 던져 넣는 권세 있는 그분을 두려워하라는 겁니다. 이 말씀 속에 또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대상이 누굽니까? 에바잖아요. 에바. 에바는 에바인데 어떤 에바입니까? 지금 이 에바는 곡식을 담은 에바가 아니라 뭘 담고 있어요? 죄를 담고 있는 에바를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열매 맺어야 될 포도나무 가지가 열매 맺지 못하면 그 가지를 불사르시겠다는 겁니다. 이 심판의 대상은 누구냐면 에바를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소명을 맡은 사람, 부름받은 사람. 그 사람들이 그 사명 감당하지 못할 때 심판하시겠다, 던지시겠다는 겁니다. 소금을 심판하시겠다는 겁니다. 어떤 소금? 소금은 소금인데 어떤 소금이에요? 맛을 잃어버린 소금. 무슨 쓸모가 있어요? 짓밟힐 뿐이지. 소금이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 교회 다니냐, 교회를 많이 세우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옛날엔 그게 중요한 줄 알았어요. 소금이냐 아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맛을 잃은 소금이냐 아니냐가 중요한 겁니다. 본래적인 기능과 목적을 상실한 측량 도구를 용도 폐기하시겠다는 겁니다. 밀봉해서 폐기 처분하겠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계속 그 일을 행할수록 죄를 저지르니까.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행하지 않고 그 귀한 사명과 직분을 감당하지 못하면 아낌없이 찍어서 던지십니다. 9절 말씀. 이 두 여인이 또 나오는데 이 두 여인이 보니까 학의 날개 같은 날개가 있고 그 날개에는 또 바람이 있어가지고 그들이 그 에바를 천지 사이에 높이 들어가지고 다른 곳으로 옮기는 장면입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 얼핏 봐서는 절대 모릅니다. 결론부터 얘기하면 이 두 여인은 누구를 얘기하느냐? 또 다른 악을 가리킵니다. 성경 주석가들은 이 두 여인이 앗수르와 바벨론 혹은 헬라와 로마라고 해석합니다. 성전을 무너뜨리고 디아스포라 시키는 그런 민족들이라고 얘기하는데 여기에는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 해석도 일리가 있지만 이 두 여인은 누구를 얘기하냐면 타락을 부추기고 촉진시켜서 하나님의 심판이 속히 임하도록 재촉하는 모든 영적인 대적들을 가리킵니다. 이 두 여인이 학의 날개 같은 날개가 있다고 그러니까 아, 천사인가 보다. 날개만 있으면 천사인 줄 알아요. 두 여인은 날개는 달렸지만 천사가 아닙니다. 날개가 있다고 다 천사는 아닙니다. 십자가 교회를 상징하잖아요. 십자가가 달려있다고 해서 다 주님의 교회는 아닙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모시고 성령이 임재하신 곳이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으로 얘기하면 에바는 에바인데 그 속에 곡식이 담겨있는 에바가 아니라 죄로 가득 차 있는 에바가 있어요. 고린도서 11장 13절 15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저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궤휼의 역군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니라. 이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라 사단도 자기를 광명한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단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큰 일이 아니라 저희의 결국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이 말씀 무슨 얘기냐? 여기서 말하는 이 두 여인은 이 묵시가 선포되고 있는 상황을 좀 알아야 됩니다. 지금 이 땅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성전 재건을 하고 있는 중이잖아요. 준행하는 일꾼들이 있었어요. 우리가 살펴본 대로 총독 스룹바벨, 대제사장 여호수아, 학개, 스가랴, 에스라, 느헤미야 그 일을 완수해 가는데 반면에 성전 재건을 방해한 대적들도 나옵니다. 느헤미야서에 찾아보면 성전 재건을 훼방했던 산발랏과 도비야가 나옵니다. 이 산발랏은 사마리아의 총독입니다. 그리고 도비야는 암몬의 총독인데 다 지도자들이에요. 그리고 이들이 제사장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하면서 느헤미야를 대적합니다. 느헤미야가 지금 자기 영광을 위해서 저 성전 지으려고 그런다. 반역을 꾀는 거다. 이렇게 거짓말로 조서를 꾸미고 백성들을 낙심하게 하고 절망하게 해서 목적은 뭐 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짓지 못하도록 훼방하는 일을 합니다. 그 두 여인이 바로 이 산발랏과 도비야와 같은 거짓 지도자들입니다.
디모데전서 1장 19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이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단에게 내어준 것은 저희로 징계를 받아 훼방하지 말게 하려 함이니라. 먼저 가다가 파선했고 그들이 하나님의 일을 훼방하다가 결국 사단에게 넘겨짐을 당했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23장 13절로 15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외식이 뭡니까? 겉은 에바예요. 에바는 에바인데 그 속에 곡식이 들어있지 않고 뭐가 들었어요? 죄악이 들어있는 겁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자기도 넘어지면서 다른 사람 넘어뜨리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이 두 여인은 뭐냐면 날개를 달고 그 에바 속에 있는 그 죄악을 들고 자기 곳으로 옮겨가는 촉매자 역할을 하는 거예요. 촉매가 뭡니까? 불난 집에다가 기름을 갖다 붓는 거예요. 불난 집에 부채질하면 어떻게 돼요? 요만한 불씨가 있는데 거기다 막 부채질을 하면 불이 활활 타오르잖아요. 그런 일을 저질렀던 사람들을 이 두 여인에 비유하고 있는 겁니다. 시편 1편 말씀에 보니까 누가 복 있는 사람입니까? 악인의 꾀를 쫓지 않는다는 겁니다. 버켓 속에 있는 그 악인의 꾀, 두 여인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는, 그 꾀를 넘어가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 묵묵하게 주의 말씀대로 준행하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 같은 거예요. 흔들리지 않아. 풍성한 열매를 맺는데 악인은 그렇지 않은 거예요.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 날개에 뭐가 있다고 그럽니까? 바람이 있는 거예요. 속이 꽉 찬 알곡인지 아니면 겉만 번지르한 가라지인지 어떻게 구별합니까? 퀴즈를 해보면 알잖아요. 알곡은 바람에 안 날아가는데 쭉정이는 어떻게 됩니까? 바람이 불면 날아가요. 쭉정이는. 모래 위에 지은 집인지 반석 위에 지은 집인지 언제 알 수 있습니까? 겉으로 봐선 절대 몰라요. 비가 오고 창수가 나는 날 비바람이 치면 드러나요. 그 공력이. 솔로몬의 재판에서 진짜 어머니가 누구인지 몰라요. 그래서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근데 언제 알게 됩니까? 아이의 배를 가르라 그러잖아요. 아기 배를 가르는 위기의 순간 바람이 불면 진짜가 드러나요. 어려운 일을 만나보면 그의 믿음이 진가가 드러납니다. 바라기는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10절 11절, 이 날개 달린 두 여인이 에바 속에 있는 한 여인을 데리고 날아갑니다. 어디로 가냐면 이 불의한 에바의 최종 목적지가 시날 땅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시날 땅은 바벨탑을 지은 장소가 이 시날 땅입니다. 창세기 11장 2절로 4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하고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여 역청으로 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과 대를 쌓아 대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의 이름을 내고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게 하자 하였더니. 이 바벨탑은 특정한 지역이나 공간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교만하게 탑을 쌓아 하나님 자리까지 높아지려고 하는 교만을 상징합니다. 시편 1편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바벨탑 오만을 상징하는 겁니다. 인간이 죄악이 깊어지면 어떻게 하면 오만해져요. 오만한 사람들은 탑을 쌓아요. 우리가 벽돌을 쌓아서 하늘까지 닿아가지고 천년만년 살아보자꾸나. 자기가 천년만년 사는 줄 알아. 생명도 건강도 물질도. 이게 교만이고 그 죄악을 저지른다는 겁니다. 이 바벨탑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교만을 의미합니다. 이 교만의 죄의 결과는 뭡니까? 흩어짐을 면하자 그러는데 결국은 흩어집니다. 그걸 디아스포라라 그러거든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행하지 않는 삶의 결과도 동일합니다. 나의 오만과 교만으로 막 높이 성을 쌓는 삶의 인생도 마지막에는 다 어떻게 돼요? 흩어지고 맙니다. 욕심에 이끌려 살면은 뭐를 낳습니까? 죄를 낳잖아요. 이 죄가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자라서 사망에 이르게 되거든요. 사망이 멸망이거든요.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반드시 그렇게 귀결되어 있어요. 죄인들에게 예비된 처소가 있다는 거야. 감옥입니다. 감옥. 이 감옥을 다른 말로 뭐라고 그러냐면 지옥입니다. 시편 1편 5절로 6절 말씀은 이렇게 마치게 됩니다. 그러므로 악인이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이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리로다. 아멘. 이 말씀이 중요해요. 죄인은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한다는 거야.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열매 맺지 못하는 나무들은 멸망에 이르게 된다는 겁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악인과 의인은, 의인은 착한 사람, 악인은 나쁜 사람 아닙니다. 성경에 말하는 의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행하는 사람이고, 누가 죄인이냐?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준행하지 않는 사람이 죄인이에요. 의인은 최후의 웃는 얼굴로 승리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끝이 다릅니다. 결말이 달라요. 악인의 최후는 어떠하냐? 오늘 말씀대로 그 두 여인이 그 에바의 속에 담긴 여인을 데리고 가서 거기서 자기들끼리 성짓고 살다가 바벨탑처럼 무너져서 흩어지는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인생이 될 거라는 겁니다. 지금 스가랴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